난 고백했었는데 강하 쌍욕하더라. 네? 제가요? 고백한 적도 없고 쌍욕한 적도 없잖아. 고백해도 되냐고요? 예, 성인은 뭐 해도 됩니다. 받는다고 안 했어. 고백하는 건 자유지. 우선 갠디로 셀카 보내래요. 당연한 거 아니야? 얼굴도 모르고 고백받아? 뭐 조선시대야? 아니 얼굴은 알아야 고백을 받거나 말 거 아니야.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얼굴 처음 만나자 신랑 신부 맞더라고 뭐 고백하고 연애하고 결혼하고 이런 거야? 중매쟁이도 그러긴 안 하겠다. 강하한테 고백했는데 차였다고? 내가 언제 찼어? <laughs> 주변에 남자가 얼마나 없었으면 강하한테 할까? <laughs> 저거는 맞는 말일 수도 있어. 저거는 뭔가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? 저거는 현실성이 좀 있다, 야. 주변에 남자가 얼마나 없으면 나한테 고백을 하는 거야. 너무 슬픈데?